최재영 목사님 운세 좀 봐드릴게요. 이 사람이 누구지? King of Cups. 제가 그분은 건강이 항상 안 좋다 그랬었잖아요. 그냥 얼굴 보고 건강이 저분이 안 좋은데 내가 계속 그랬었거든요. 치료를 한동안 받게 되실 거예요. 금방 퇴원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건강이 어, 치료를 좀 한동안 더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. 이 남자가 누군지 모르겠네. 이게 한동훈일 리는 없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겠죠. 법적인 문제로 뭔가를 싸웠다면 그거를 좀 포기하게 되는 게 아닌가? 어, 뭐 돌아가신다든지 이렇게 되진 않아요. 그냥 좀 치료를 조금 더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. 몸도 많이 좀 아프고 또 지쳐있고, 아무래도 몸이 아프면 마음, 몸과 마음은 함께 가는 거니까 지쳐있고 또 함, 어, 마, 마음이 아프면 또 몸도 같이 아파지고, 몸과 마음은 그런 거예요. 같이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치료를 아마 굉장히 꾸준히 받게 되실 거예요. 좀 당분간. 해외 아마 미국으로 좀 돌아가는 그런 계획도 좀 세우신 것 같아요. 그런데 당장은 간다 하더라도 조금 선택을 좀 해야 되고 어떤 중대한 기로에 좀 서게 되고 좀 무서워하고 걱정하는 그런 일도 좀 있어요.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분이 계획 세우는 것들도 있어요. 그렇게 몸이 아프고 이래도 계획을 세우는 것도 있고 또 구상을 좀 하는 것도 있고.
여러모로 좀 난처한 입장에 처하는 그런 입장이에요. 병은 치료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결국은 치료 잘 하고 잘 나으실 거예요. 제가 예스노 보고 최재영 목사님은 건강해진다. 건강을 되찾는다. 이 여자가 누굴까? 건강을 되찾게 된다. 아, 이것들 최음순하고 최음순하고 윤완용이네. 이것들이 되찾게 된다. 아, 이분 고생 좀 하겠네. 뒤에서 최재영 목사님을 이것들이 어, 공격을 할 거예요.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이에 그 틈을 타고. 이 쉽게 회복이 잘 안 되는 것 같네. 좀 시간이 좀 가는 것 같아요. 시간이 좀 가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냥 쉽게 툭 하고 털어올고 일어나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. 어, 힘든 일이 좀 많이 생기네요. 공격 엄청 많이 받을 것이고 이분이 뭘 하려고 했던 계획을 다 접어야 돼요. 다 접게 되고 뒤에서 공격하는 자들이 있고 뒤에서 음모를 꾸미는 자들이 있고 해코지 하려고 할 것이고 회복이 쉽게 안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. 빨리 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어제 제가 모모한테 그걸 물어본다 그러고 제가 깜빡 잊어버렸어요. 막 그냥 엘러지 있다고 기침에 대고 이래서 저도 정신이 나가가지고 이번에는 임종득 의원 운세 좀 볼게요. 한 번 더 볼게요. 한 번만 하고 말려다가 한 번 더 봐야 되겠어요. 아, 이거 저기 뭐야. 이거 최음순이 뒤에서 무슨, 무슨 짓을 하고 있지?
이분이 운세가 이거 한동훈, 한동훈도 관련이 돼 있는데. 아, 임종득 운세 좀 볼게요. 이번에는. 이게 한동훈 같은데 임종득도 군인이었다고 알고 있어요. 아, 김명신 나오는 거 보세요. 김명신이 다 쥐고 있어요. 국짐들. 이 사람도 아마 자리 내려가야 될 거예요. 자기 자리 내려가야 될 거고. 이게 King of Cups인데 저 남자가 도대체 누구지? 계속 나오네. 또 저게 김기현도 적화돼요. 진짜. 제가 잊어버렸네요. Almost. 김기현, 김용현, 어, 그 인요한 그 사람도 적화두고, 저 그 사람들 다 Pisces, 이거 Pisces? 뭐 그 물 워터 사인일 거예요. 임종득도 지금 걱정 되게 하고 있어요. 이 사람 자리 쫓겨날 수 있게 되거든요. 나중에 되게 시끄럽게 돼요. 이 사람도 또 누구와 같이 해외를 나가는 것 같, 같기도 하고, 김명신 때문에 뭔가 설명해야 되는 일들이 상당히 많아져요. 아니면 김명신을 위해서 앞장서서 열심히 싸워주던지. 그런데 이 사람에 관련된 뉴스가 좀 터져나오고, 그리고 김명신으로부터 연락을 받게 돼요. 이 사람이. 연락받게 되고 정치적으로 많이 다쳐요. 정치적으로 다치게 되고, 음, 야, 이 사람들이 하는 계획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그거 다 취소돼요. 아무것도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. 김명신 위해서 뭔가 계획을 세우는 것 같은데 잘 안 돼요. 그리고 어, 이사를 가는 계획도 좀 세우고 있고, 제가 임종득 운세를 읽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명태균하고도 관련이 있나 보네. 이 사람. 이건 나경원 같아요. 나경원 완전히 미쳤어요. 개또라이처럼 막 떠들어대고 있어요. 이 사람도 진짜 국짐은 해체돼야 돼요. 아, 이거 김명신하고도 한패고. 이 사람은 아마도 김명신을 위해서 선동질을 계속한다고 보여져요. 그 길로 가기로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. 내란을 계속 하려고 하든지 선동질을 하든지 김명신을 선택을 할 거예요, 이 사람은. 그런데 국회의원 자리는 아마 나중에 내려와야 될 거예요. 자리는 잃게 돼요. 김명신하고 손잡게 돼요. 김명신하고 손잡고 어, 어떤 행동들을 취하게 되거든요. 앞으로. 뭔가 새로 시작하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마지못해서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돈이, 이 사람도 돈이 그렇게 어, 형편이 넉넉한 편이 아닌데 김명신이가 돈을 줘요. 돈을 주게 되고 어, 좀 좋지 않은, 아주 좋지 않은 타격을 좀 받게 되는데, 아, 근데 이 사람들 다 무슨 이 내란이나 선동질이나 민주당을 죽이겠다는 이런 못된 짓들을 멈추질 않네요. 임종득 운세도 뭐 좋지는 않은데 그런 걸 떠나서 나쁜 짓을 해서는 안 되는 짓들을 자꾸 해요, 이 사람들이. 아마 국회의원 자리 못 지킬 거예요, 결국은. 여기까지 임종득 그리고 최태영 목사님 리딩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